2010년 1회 기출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G4, G12 바로 요 부분이 되겠죠. 여기에 총 수입액을 구하는 합계라는 이름의 매크로를 하나 만들고요. 자, 여기서는 헬스, 수영, 에어로빅의 합계예요. 그러면 요 세 개의 합계, 그럼 블럭을 이렇게 하고 들어가야겠네요. 수강 인원은 제외하고요. 두 번째 매크로는 A3, G3. 자, 필드 이름에 대해서 필드명 영역에 굵게 채우기색 노랑으로 지정하는 서식이란 이름의 매크로를 하나 만들면 또 되겠어요. 자, 문제 파악되어 있으니까요. 매크로 기록 눌러서 이름은 합계로 입력하고요. 엔터. 블록을 헬스부터 잡고 여기까지 블록 잡고요. 수식 자동 합계 눌러주죠. 자, 이렇게 해서 구해졌으면 블록 해제. 개발 도구 와서 기록 중지. 다시 눌러서 이름은 서식. 자, 엔터. 블록 쭉 잡아주고요. 홈 탭에 가서 굵게 눌러주고요. 채우기색 노란색으로 클릭. 블록 지정 해제하고요. 개발 도구 와서 기록 중지. 자, 이제 도형에다 매크로 지정하면 되겠죠. 그래서 그릴 위치는 I3J5. 그러면 I3부터 J5 영역 블록 잡고요. 삽입 가서 도형 육각형 클릭, Alt 드래그로 해서 그려주고요. 오른쪽 버튼 눌러서 매크로 지정, 얘는 합계 더블 클릭, 그리고 합계 입력해 주고요. 두 번째는 I7부터 I9, I7이면 여기부터 여기고, 삽입 가서 도형 다이아몬드 Alt 드래그해서 똑바로 그려주고요. 오른쪽 매크로 지정, 얘는 서식 더블 클릭, 이름도 서식이라고 입력해 주고요. 빈대 클릭. 자, 테스트 해볼까요? 다 지우고 얘도 진하게 굵게 빼버리고 채우기색 아무거나 합계 구해졌고요. 서식 바뀌었네요.